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여긴 좀 크죠, 안내방송이.
네. 잠깐 좀만 비켜주세요. 조- 좀만 앞으로 가주세요.
제가 처음에, 처음에 탑사를 했던 장소입니다. 옛날부터 시청해 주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죠?
이제 저희는 좀 찍다 양촌로 갈 거예요, 이제.
네. 일단 양손으로 갈 예정입니다.
기다려요.
일 층 취소.
근데 여- 두 분들 얼굴이 아주 잠깐 나왔는데 괜찮나요?
네.
한 일 초 정도 나왔어요. 한 영 점 오 초?
일단 최대한 말을 하지 않으면서 탑사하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좀 말을 하지 않으면서 합시다.
죄송합니다.